전두환 사형을 구형했고 박근혜를 구속시켰던 사람이 윤석열인데요.
예.
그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고 있는 극우 보수 우파들한테 한 말씀 해주십시오.
그 사람들은 윤석열이가 가끔 가다가 저 문재인한테 대응하는 거 제가 몇 번, 예?
이런 예, 어, 어.
혹시는 거. 그것 때문에 윤석열이가, 예?
지지율이 높아지는 건데,
예, 그 윤석열하고 저 문재인하고는 운명 공동체, 운명 공동체, 예?
예. 아, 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운명 공동체요. 알고 보면은 문재인 충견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충견. 예?
예, 한번 여쭤볼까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황 기자라고 합니다. 한번 질문 좀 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그 전두환 대통령 좋아하십니까?
아, 좌우간 좌우간에 광주 오일팔 사건 때 전두환 그 사령 안 했으면은 그때 공산됐어요.
네. 네. 아, 공산화됐다.
예, 그때.
아, 윤석열 후보가 오늘 오일팔 민주열사 참배를 했는데요.
예. <laughs>
거기서 한 기자가 물어봤어요.
예, 예.
전두환 사형 구형한 거 아시죠?
예, 예.
윤석열 후보가 전두환 사형 구형한 마음 아직 여전한가 물어봤더니 그렇대요. 아직까지 사형을 구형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
이 부분 어떻게 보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전두환의 사형이 아니라 윤석열은 현 국난의 주범입니다.
예. 네. 아, 그렇습니까?
헌법은 법이 근간이에요.
예.
헌법 팔사대 여기 보시면 마찬가지요.
어, 어, 어.
박근혜 대통령 아직 임기가 십오 개월 남았어요.
그렇습니까? 예, 예.
예? 현직 대통령, 예?
아, 아.
헌법이 시민보장 대통령을 수갑차고 보송해가지고서,
아, 박근혜 대통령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요.
예.
혹시 박근혜 대통령 좋아하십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복귀해야지 나라가 복, 복, 보온되고,
그렇다면 박근혜를 구속시킨 윤석열 후보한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윤석열은 국난의 주범이요.
예. 국난의 주범이다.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반역자요, 역적이요.
네. 예, 예.
옛날 같으면은 어? 삼족을 멸하죠. 옛날에 반이면.
삼족, 아, 삼족을 멸해야 될 사람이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선생님. 마지막 질문입니다.
예,
그렇다면 이제 전두환 사형을 구형했고 박근혜를 구속시켰던 사람이 윤석열인데요.
예.
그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고 있는 극우 보수 우파들한테 한 말씀 해주십시오.
그 사람들은 윤석열이가 가끔 가다가 저 문재인한테 대응하는 거 제가 몇 번, 예?
이런, 예. 어, 어.
혹시는 거. 그것 때문에 윤석열이가, 예?
지지율이 높아지는 건데,
예, 그 윤석열하고 저 문재인하고는 운명 공동체, 운명 공동체, 예?
예. 아, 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운명 공동체요. 알고 보면은 문재인 충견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충견. 예?
아, 그러니까 윤석열과 문재인 대통령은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에 극우 보수 우파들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여, 여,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그렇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선생님 들어가십시오. 아, 오늘 인터뷰 너무 좋았습니다.
자, 확실하게 전해주세요.
예. 네네.
어? 이,
극우 보수 우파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그렇죠.
예, 저는 사실 왜곡 안 합니다.
어?
있는 그대로 다 보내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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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선생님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하고요. 아, 조심히 들어가, 들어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세요.